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닥터 인사드립니다. 자, 현재 시간 0.6% 마이너스 지금 났죠. 자, 여기서 좀 중요하신 부분이 있는데요. 음봉이 이틀 연속 나오면서 이거 이렇게 해서 좀 내려가는 거 아닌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 전 밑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결론부터 말씀을 드려야겠죠. 지금 가격에서 적어도 315원을 깨지 않고 버텨주면 참 베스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설사 지금 하락을 조금 더 하더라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왜냐하면 차트적인 이유도 봐야겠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거래량을 같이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거래량이 뭐냐, 바로 들어올 때 엄청나게 매수로 들어와서 그리고 하락할 때는 매도하고 나간 흔적이 적다라는 거예요. 자, 이만큼 샀는데 요만큼밖에 안 팔았으면 나머지는 들고 있고, 이 물량마저도 하락을 할 때 놀랜 홀더분들의 물량이 더 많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재단과 이 세력들의 물량은 아직 꽉 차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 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봉으로 조금 길게 그리고 크게 한번 좀 보여드리자면, 자, 지금 작년 10월, 11월 스타트 할 때만 보더라도 엄청나게 상승을 할 때 거래량이 정말 많이 들어왔죠. 이 주봉상 거래량으로 보면 정말 압도적인데, 올라가기 전 가격까지 지금 뺐는데도 불구하고 심지어 한 반년을 뺐는데 나간 흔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정말로 제가 말한 대로 이만큼 사고 요만큼 팔았다는 건데, 이 판 물량도 진짜 긴 시간 지쳐서 손절치는 우리 홀더분들 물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거 다 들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추세를 돌리는 쌍바닥을 만들고 이제는 상승 추세 전환의 패턴인 바로 역헤드앤숄더 패턴 상승 전환을 하려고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추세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이런 자리에서 지금 맥점 자리를 노리고 오히려 물량을 늘리는 매수를 진행하셔야지, 손절치면 분명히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에서 팔 수밖에 없는 흔들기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일봉으로 돌아가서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자, 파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돼요. 이렇게 올라갈 때 흔들기가 나오고 있고 내려갈 때도 흔들면서 내려가죠. 자, 이런 조정 구간이 나오는 이유가 결국은 상승할 때 따라붙었던 우리 홀더분들 물량 털어내고 다시 따라붙은 분들 길게 하락시키면서 물량을 손절시키게 만드는 게 있는데, 이런 자리가 개미털기 구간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개미털기에 당하시면 안 되고 자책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런 눌림목 자리, 맥점 자리에서 매수를 하셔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돈을 버는 매매 꼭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차트적인 이유와 거래량에 대해서 나간 흔적 없다라고 얘기를 드렸고, 바로 이런 차트를 그림을 그려가면서 만들어가고 이쁜 상승을 바라볼 수 있게 차트를 만드는 이유는 바로 재단에 lockup 해제 예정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lockup 해제 때문에 일정을 잡아가면서 이런 차트를 만드는 이유는 바로 lockup이 해제가 되면 바로 매도로 이렇게 하락을 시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큰 물량 이제 팔 수 있으니까 여기서 파는 거 아니냐 할 수 있겠지만 꼴랑 50%, 뭐 100% 요거 먹자고 투자를 한 게 아니에요. 재단들의 lockup이 해제되는 순간 언제든지 팔 수 있다. 그러면 뭐다? 폭발적으로 목표가까지 끌어올려서 이 높은 자리에 언제든 팔 수 있게끔 하기 위해 그때부터 어마어마한 상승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쁜 자리 만들어 놓고 물량 매집 딱 해놓고 아무 때나 팔 수 있는 물량 끝까지 팔게 목표가까지 올리고 이렇게 exit하는 전략을 가져간다는 거예요. 자, 밑에서부터 바닥에서 쭉 올라가서 이런 패대기 치는 차트 많이 보셨죠? 요런 차트가 물량이 lockup 해제가 됨과 동시에 폭발적인 상승 만들고 거기서 높은 가격에 exit를 하기 때문에 물량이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단기간에 폭락이 나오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제 이해되셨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저가에 있을 때 매집을 진행해야 되고 적어도 언제 올라갈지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상단에 전화번호 010-6743-6987번 숫자 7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과 함께 매수 가격부터 최종 목표하는 가격까지 제가 안내를 싹 다 드릴 겁니다. 다만 정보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모든 분들한테 다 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선착순으로 100분께 안내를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위로 발빠르게 대응하셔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안내 드릴 테니까 올 한 해 돈 제대로 벌 수 있는 기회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확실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잡으셔서 lockup 해제 일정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코인닥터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